할렐루야. 십일월 이일 화요일 묵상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영혼이 은총을 입어야지만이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평생, 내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한두 번은 쉽지만 기분에 따라서 한두 번은 쉽지만 꾸준하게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한다. 하나님께 그저 감사해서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해서 너무 고마워서 찬양을 드리고 찬양을 드린다. 감사의 고백을 한다. 이것은 은총을 입지 않으면 이럴 수가 없습니다. 술 취하면 어떻습니까? 흥얼흥얼 대면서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지 않습니까? 술 잘못 취하면 싸우고 시비 걸고 욕하고 행패를 부리겠지만 술을 잘 취하면 좋아가지고 기쁜 일도 없는데 지질이도 가난하면서 못생겼는데 능력도 없는데 막 노래를 불러요. 흥얼흥얼 그러면서 기분 좋다고 춤도 추기도 하고. 왜 그럴까? 여러분, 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특별하게 취하게 되면 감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 부족하고 못났는데 그래도 숨쉬면서 살 수가 있고 나를 돕는 사람이 있고 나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고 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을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이 영원히 산다라고 생각하는데 사람은 영원히 살아갑니다. 그것은 믿거나 말거나 그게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땅이 영원히 존재하듯이, 이 육의 세계가 영원히 존재하듯이 우리의 영혼 또한 영원히 존재하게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땅은 멸망하지 않습니다. 땅은 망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한 세대가 가고 한 세대가 올 뿐이지 근본적으로 사람이라는 존재는, 인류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이 땅에서.
그처럼 여러분, 우리라는 존재, 나라는 존재는 영원합니다. 내 영혼이 특별하게 하나님께 은총을 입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특별히 은총을 입고 싶습니다 하는 사람은 아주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그 인격을 존중해주고 그러면 끝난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율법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생명을 사랑하라. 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 말씀을 듣고 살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예수라는 한 아이를 봅니다. 한 청년을 봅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었습니다. 어? 말씀을 전하네. 그 자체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그러면 은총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을 귀하게 여기면 그게 은총을 입는 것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이 바로 특별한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형제를 인정하고 존중해 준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줄 아십니까? 어렵습니다. 쉬운 것 같은데 어렵습니다. 알고 보면 상당히 쉽습니다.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 그들을 무시해도 예수님을 무시하지 않으면 은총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특별한 사랑을 입은 사람을 인정해주고 귀하게 여겨주고 소중히 여기면 덩달아서 특별한 사랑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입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능력 있는 친구, 공부 잘하는 친구, 그 친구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못된 친구를 사귀면 못된 친구의 영향을 받아버립니다. 반드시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너 왜 그래? 알고 보니까 친구를 잘못 사귀었습니다. 원래도 내 아들이, 내 딸이 별 볼 일이 없는데 친구를 잘못 사귀었어요. 그러니까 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내 아들, 딸이 별 볼 일 없는데 친구를 잘 사귀었습니다. 아, 달라지고 있습니다. 영향을 받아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입으신 분입니다. 달라요. 달라도 달라요. 다르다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인정해 준다. 예수님을 존중해 준다. 예의를 갖춘다. 그것은 어마어마한 특별한 사랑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우편 강도가 예수님을 인정했습니다. 예수님이 불쌍해 보이고 가엾어 보이고 인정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예수님께서 특별한 사랑을 내리셨습니다. <clears throat> 사면에, 죄 사면의 권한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왕은 사면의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사해 줘, 사해 주셨습니다. 이건 사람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뭐 이랬다 저랬다, 예수님 왜 그 능력이 있나? 그건 자기 생각이지. 왕이 되어보면 그 권한이 있습니다. 특별한 권한이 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특별한 권한이 있으십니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신이니까 늘 공평하시겠지. 늘 공평하시겠지. 특별한 반드시 권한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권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죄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이 살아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이 여러분 세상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이렇게 특별히 사랑하고자 몸부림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무언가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한테 무언가 우리가 알 수 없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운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보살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눈치를 채고 더더욱 여러분 은총을 입기를 여러분 애를 써야 합니다. 멈춰서는 아니 됩니다. 나는 은총을 입었으니까, 예수님 만났으니까 끝, 그것이 아닙니다. 그때부터 시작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영혼은, 여러분의 영혼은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볼 수가 없고 예수님 영혼을 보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만약에 보더라도 볼 때마다 달리 보일 것입니다. 영혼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 어떻게 하면 내 영혼을 관리할 수 있을까? 바로 여러분의 육신을 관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무엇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을 말씀으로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말씀을 실천하고자 애를 쓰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clears throat> 말씀을 경청하고 그리고 삶 속에 실천하고자 애를 씁니다. 힘든데 그러나 삶 속에서 내가 한번 써먹어 봐야 되겠다. 아, 오늘 기도하라 했지. 오늘 기도하기 싫은데. 힘들면, 시험 들면 기도하라 했지. 시험 들면 욕하지 말고 등 돌리지 말고 악평하지 말고 아, 기도하라 했지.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가 났습니다. 형제가 잘못했습니다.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저 형제한테 똑같은 죄를 범한 적은 없을까? 혹시 내가 잘못했나? 내가 실수한 건 없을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또 좋은 일이 생겼다. 와, 잘난 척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정말 하나님한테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 기쁨을 또 나눌 사람에게 나누기도 하고 힘을 주고 형제에게 은혜를 주고 힘을 주고 자꾸 애를 쓰면요, 그런 마음을 가지면 내 영혼이 은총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을 관리를 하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특별한 생각입니다. 내가 특별한 생각을 하고 또 하고 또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특별한 사랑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 앞에 작은 것으로 나아갔는데, 나는 작은 것을 드렸는데 큰 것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큰 것을. 여러분, 꼭 영혼이 은총을 입어야 됩니다. 말씀에 따라서 해야 될 것은 하려고 애를 쓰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안 하려고 무단히 애를 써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하고 회개하고, 무엇보다 사람 살리는 것, 사람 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사람 살리는 것. 사람이 <clears throat> 물에 빠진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도 의가 됩니다. 사람의 심령을 살린다. 사람의 인생을 살린다. 힘을 준다. 은혜를 준다. 용기를 준다. 그리고 진리를 전해준다. 말씀으로 인생을 소생시킨다. 이건 어마어마한 축복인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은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내 영혼이 은총 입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미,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은총을 입었습니다. 거기에서 멈추지 마시고 보다 더 깊은 특별한 사랑을 하나님과 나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말씀 주간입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항상 은총을 입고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고 싶습니다. 끝까지 영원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